안녕하세요. 이센의 닥터 조인트입니다. 오늘은 골다공증의 검사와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다공증의 진단에서는 골절 위험도를 동시에 평가해야 합니다. 골다공증의 진단에는 현재까지 골밀도 검사가 필수적이고 중요하지만 이 차성 골다공증의 가능성이 의심될 경우에는 이를 찾기 위한 검사도 필요합니다. 뼈의 건강한 대사 상태를 간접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생화학적 골표지자를 측정함으로써 뼈의 교체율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에 필요한 검사로는 혈액검사인 간기능 검사와 신장기능 검사, 칼슘, 인, 알카리성 인산분해 효소, 엑스레이 검사, 골밀도 검사, 생화학적 골지표자 검사, 혈청 비타민 디 검사와 이 차선 골다공증 확인을 위한 갑상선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. 측정은 세계보건기구의 정의에 근거하여 골밀도를 측정함으로써 골다공증을 진단하게 됩니다. 골밀도는 어떤 부위를 측정하더라도 골절의 위험을 예측하는 데 가치가 있지만 특정 부위를 측정하는 것은 그 부위의 골절을 가장 잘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즉, 대퇴골 골절 위험은 대퇴골의 골절 밀도를 측정하여 가장 잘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임상에서 사용되는 골밀도 측정 방법으로는 이중에너지 엑스선 흡수 계측법 디엑스에이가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정량적 컴퓨터 단층 촬영법인 큐씨티, 초음파 등의 여러가지 방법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이중에너지 엑스선 흡수 계측법인 디엑스에이는 몸의 중심을 이루는 뼈인 척추와 대퇴골을 측정하는 방법과 말단 공인 상지, 하지를 측정하는 방법이 개발되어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의 진단법은 척추와 대퇴골을 측정한 것을 기준으로 분류하였으며 이 두 부위를 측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팔목 부위의 측정으로 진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정량적 컴퓨터 단층 촬영법인 큐씨티는 골밀도를 계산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추가하여 사용합니다. 척추 대퇴골과 말단골을 측정할 수 있으며 삼 차원적으로 측정이 가능하고 뼈를 해부학적으로 분리하여 측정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나 방사선 조사량이 많다는 것이 단점입니다. 정량적 초음파 측정법은 종골, 경골, 슬개골과 같은 말단 부위를 측정하는 데 이용됩니다. 방사선에 노출되지 않는 점과 기계가 가벼워 쉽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 예방적인 차원에서 사용될 수 있고 현재 정확도 면에서 검증이 되지 않아 치료 효과를 판정하는 데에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닥터 조인트와 함께 건강하고 튼튼한 관절이 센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.